본문은 기적 이야기입니다. 신약에도 기적이 나오고 구약에도 기적이 나오는데 저는 이 본문을 참 좋아합니다. 몇 번씩 또 뭐 수백 번 읽었던 것 같고 설교도 자주 하는 본문입니다. 그만큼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고 우리 교회에서도 한번 제가 설교했다고 제가 생각이 됩니다. 엘리야가 그 아합 왕에게 비가 없다라고 예고하고 난 다음에 그릿 시내가에 숨습니다. 하나님이 숨으라고 하셨죠. 숨어 있다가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나오라 그럽니다. 나와서 시돈에 있는 사르밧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이죠. 구 절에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당구 안에 대장동이 있듯이 시돈 안에 사르밧이 있는 거예요. 그곳에 가라. 가면 구 절에 거기 과부가 있는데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줄 것이다. 그래서 엘리야가 일어나서 시돈에 있는 사르밧으로 그렇게 자리를 옮깁니다. 자, 거기에서 그 여자를 만납니다. 사르밧에 도착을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 그 장면 볼까요? 십 절입니다. 십 절에 시작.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무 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자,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 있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르밧으로 갔죠. 어, 갔는데 그 여자가 마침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과부가 나무 가지를 줍고 있어요. 나무 가지를 줍고 있습니다. 그 여자에게 대뜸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물을 조금 주라, 물을 주라 이렇게. 그래서 내가 마시게 하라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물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엘리야가 내 말이 없으면 다시는 이 땅에 비도 이슬도 없을 것이다 했잖아요. 그리고 엘리야가 총 숨어있는 기간이 삼 년 육 개월이기 때문에 비가 안 옵니다. 우리 올여름에 비가 엄청 왔잖아요. 그래서 막 떠내려가고 난리가 났는데 지금은 또 뭐예요? 가뭄이라고 난리예요. 그 몇 달 사이에. 근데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 비가 계속 삼 년 육 개월, 총 삼 년 육 개월이니까 어디 시냇가도 말랐고 우물도 말랐고 물이 없어요. 물이 돈보다 더 귀하고 물이 빵보다 더 귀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 그 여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과부에게 바로 물 좀 마시게 하라. 그리고 물을 좀 떠오라 이렇게 합니다.
물이 먹고 싶으면 자기가 먹든지 그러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여자가 그 말대로 물을 뜨러 갑니다. 순종을 합니다. 물을 뜨러 가요. 제가 여러분에게 물 좀 달라 할 때 속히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물 좀 가져오라 이러니까 그 여자가 그대로 어디에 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가뭄이잖아요. 다 말랐을 텐데 이 여자가 아는 무슨 물이 있는 데를 아는지 정말 물을 뜨러 갑니다. 굉장한 거잖아요. 낯선 남자가 물 떠달라 그러는데도 물을 뜨러 가요. 여러분하고 제가 만난 지가 지금 육 년째입니다. 육 년째. 육 년째가 됐는데도 제가 집사님 물 좀 갖고 와요 그러면 혹시 시험도 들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처음 보는 남자가 물을 떠달라 그러는데 여자가 아주 공손하게 물을 뜨러 갑니다. 그런데 물을 뜨러 가는 중에 엘리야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시작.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물을 뜨러 가는데, 물을 뜬 것도 아니고 예 하고 가는 도중에 이왕이면 떡도 하나 갖고 와라, 떡도 하나 갖고 와라 이럽니다. 물도 주고 떡도 가지고 와라 해요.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가 먹든지. 지금은 다 가뭄이고 흉년이고 어려운데 물도 갖고 오고 떡도 갖고 와라. 근데 여자가 뭐라고 말하죠? 십이 절입니다. 읽어봐요. 시작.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들을 주워다가 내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 여자가 뭐 하려고 했던 거예요? 나뭇가지를 주려고 했잖아요. 그 나뭇가지는 왜 주려고 했어요? 불 피워가지고 그 밀가루 한 움큼, 그래서 떡을 만들어서 먹고 아끼고 아끼던 밀가루 한 움큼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먹고 죽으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갖고 와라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 우리가 볼 것은 이 여자의 태도입니다. 태도, 태도예요. 보통 여자 같으면 좀 대들고도 남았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하나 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 되는데 또 떡도 갖고 오라고 하고. 제가 지금 삼십 년째 교회 현장에서 부교역자 십구 년, 단독 목회 십삼 년째를 하고 있는데요.
성도들 중에 굉장히 믿음이 좋고 교회도 오래 다녔고 그런 분인데도 큰 환난이나 시련은 잘 이겨내시는데 뜻밖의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고 넘어지는 걸 많이 봐요. 성도들 중에 믿음도 좋고 교회도 오래 다녔고 또 어떤 환난이 오면 잘 이겨내시는데 뜻밖의 말, 성도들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 한마디, 또 목회자의 어떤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받고 넘어지는 걸 많이 봐요. 많이 봐요. 그래서 제가 밥을 먹을 때 새치기를 안 하는 줄 믿습니다. <laughs> 뜻밖의 것에 넘어질 때가 많거든요. 뜻밖의 것에. 근데 여자는 엘리야가 물도 주고 떡도 가지고 오라 할 때 내 속사정은 뭐예요? 줄 떡이 없어요. 한 끼 먹고 죽으려고 했던 그 밀가루 한 움큼밖에 없어요. 근데 여자가 이 말을 그대로 받아서 하는 말이 십이 절 다시 보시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십이 절이에요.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를 주워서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자, 이 모습에 어떤 모습이 보이나요? 태도가 보이는 거예요. 태도가. 한번 따라 하실까요? 태도가 신앙이다. 제가 호남에서 목회를 할 때 우리 호남 분들이 믿음이 좋습니다. 믿음이 좋아요. 진짜 뜨겁고, 우리처럼 이렇게 기도 안 하고 기도할 때 막 새벽 기도 어떨 때는 사오십 명이 나와가지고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요. 뜨겁고, 그래서 제가 건축도 하고 그렇게 전도도 열심히 했는데요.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요. 전도하자 그러면 그 아침에도 나와서 전도하고 막 뜨거운데 이분들이 뜨거워요. 근데 저하고 이렇게 아주 심각한 얘기를 막 목양실에서 나누다가도 전화가 오면, 아, 여보세요? 어! <laughs> 말하다가 말이, 말이 무한해져가지고 그것도 조금 받는 것도 아니고 목사님 전화 좀 받아야 되겠습니까도 아니고 어이! 이렇게 꼭 어이! 예, 끝날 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신기하죠? 저는 어른 목사님 만날 때는 항상 휴대폰을 무음입니다. 진동도 신경 쓰일까봐 무음으로 해놓고 만나는데, 중요한 거래처 사장님 전화가 오면 어, 사장님! 이렇게 중요한 거래처. 담임 목사가 전화 오면 네, 목사님.
네, 중요한 걸 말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태도가 신앙이다. 태도가 신앙인 거예요. 열심히 신앙인 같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태도, 그 공경심, 존중감이 있는 거예요. 여자는 주의 종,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다. 태도가 여러분의 믿음을 결정하는 거예요. 태도가 결정하는 거예요. 자, 엘리야가 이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하죠. 십삼 절에 사정을 다 들었어요. 한 끼 먹고 죽으려고 했다는 것도 다 알고 있는데 십삼 절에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러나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먹어라, 이렇게 합니다. 그 여자가 이렇게 말했을 때 엘리야가 두려워하지 말고 네 말대로 떡 만들어 먹고 대신에 나한테 먼저 가지고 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실 거다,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 여자의 말을 듣고 여러분의 말, 이런 말을 들으면 나는 이렇게 못합니다. 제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어떤 에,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이 목사님 사실 제 사정이 이래 이래 이래서 제가 할 수가 없어요 라고 하면 저는 엘리야처럼 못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 믿고 먼저 갖고 와라, 먼저 선교해라, 먼저 해라. 나는 이렇게 못합니다. 왜? 착하니까. <laughs> 난 이렇게 못해요. 근데 엘리야는 두려워하지 말고 네 말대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러나 먼저 나한테 가져와라, 이렇게 합니다. 엘리야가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엘리야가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주의 종이니까 하나님이 주실 거다라고 마음이 드니까 할 수도 있겠지만 엘리야가 체험이 있잖아요. 체험. 그 체험이 뭐예요? 자기가 그릿 시내가에 숨어 있을 때 그 아무도 없는 그릿 시내가에, 지금 또 그릿 시내가가 어디인지 찾아보려고 하면 어떤 주석을 찾아봐도 이스라엘 어디 동편, 남편, 북편 붙어있다라는 내용이 없어요. 조그마한 시내가예요. 근데 그 시내가에 숨어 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먹을 것을 주십니까? 까마귀를 통해 주시잖아요. 아침 저녁마다 얘가 떡과 고기를 어디서 물어다 주잖아요. 자기가 그걸 체험한 거예요. 아무도 없는 시내가 광야 같은 곳에 그냥 하나님 있으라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데 희한하게도 까마귀가 아침 저녁마다 떡과 고기를 물어다 주니까 이 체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체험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 하면서 그냥 여러분이 목사한테 그냥 아, 오늘 본문을 이렇게 한 절 한 절씩 설교하는구나, 이게 아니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체험이 되는 거예요. 체험이 돼야 돼요. 우리는 항상 상황이 더 중요해요. 상황이 믿음보다 더 중요하고 상황이 말씀보다 더 중요해요. 여러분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좀 믿어보세요. 한 번이라도 하나님께 한번 걸어보세요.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는지. 여러분 한 번이라도 결심한 대로 작정한 대로 한번 살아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 있을 때 그 하나님을 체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한 끼 먹고 죽으려고 했다는 이 밀가루 한 움큼을 알면서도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네 말대로 하거니와 먼저 나에게 가지고 오라. 그렇게 합니다. 그때 여자가 어떻게 합니까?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읽어보죠. 시작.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동안 먹었으나 라고 되어 있어요. 그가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말대로 하였더니. 시간이 남아서 순종하는 것도 사실 순종이지만 시간이 없는데 순종하는 게 순종입니다. 자, 재정이 남아서 순종하는 것도 순종이지만 재정이 없는데도 순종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여자는 이자는 그냥 그대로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태도가 순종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십육 절 보실까요? 십육 절 보시면 다시 보시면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되어 있습니다. 이 가루 한 움큼이에요. 가루 한 움큼. 제가 오늘 공동회 앞두고 여러분에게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가루 한 움큼. 저는 다만 가루 한 움큼밖에 없습니다. 이 가루 한 움큼을 드리는 거예요. 가루 한 움큼. 제가 우리 교회 성도들 이렇게 보면서 에, 토요일 날 시간을 내서 성도들이 오는 걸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보면 제가 지난 주간에 서울에 한 네 번 올라갔나요? 장례 두 번에 뭐 또 심방에 올라가 보니까 서울 멀더만요. 에, 멀어요. 근데 여러분이 토요일 날 이렇게 내려오시지 않습니까? 내려오시는데 그게 여러분의 가루 한 움큼입니다. 가루 한 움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물질, 그 작은 물질이 하나님 앞에 가루 한 움큼입니다. 가루 한 움큼. 우리가 나가서 지금 전도를 하고 있잖아요. 지난주부터.
수요일 또 나와서 전도했고 어제 토요일 또 비가 오는데도 제 마음에 전도했으면 좋겠다, 전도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나가서 막 붙이고 오셨다 하더라고요. 그 전도지가 가루 한 움큼이에요. 가루 한 움큼. 여러분, 하나님께 드릴 물질이 지금 없습니까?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습니까? 그게 여러분의 가루 한 움큼이 되는 거예요. 가루 한 움큼. 나름 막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힘 주세요, 능력 주세요, 건강 주세요, 체력 주세요, 지혜 주세요, 용기 주세요 막 기도하잖아요. 너무 부족하다는 걸 압니다. 시간도 능력도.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가루 한 움큼으로 보시는 거예요. 가루 한 움큼이에요. 가루 한 움큼. 이번에 전도지를 나눠줄 때 그 우리 마스크를 이렇게 섬기신 분이 있잖아요. 그 마스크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서 아, 이게 우리 교회 가루 한 움큼이구나. 가루 한 움큼을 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면서 하나님 앞에 남다른 복을 받은 적이 없다면 좀 왜 내 삶에는 특별한 일이 없을까? 특별한 남다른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었을까? 라고 생각한다면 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한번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왜 내 삶에는 좀 남다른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었을까? 라고 보면 첫째는 하나님 문제인가? 두 번째는 내 문제인가? 왜 내 삶에는 하나님의 남다른 일하심이 없을까? 한번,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교회 나오고 세상에 살고 세상에 살다가 교회 나오고 이게 아니라 우리 가정에, 내 삶에 하나님의 특별한 일하심을 우리가 보자는 거예요. 그럴 때 왜 내 삶에는 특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었을까라고 볼 때 하나님 문제일까요? 내 문제일까요? 자, 첫째, 하나님 문제는 있나요? 없나요? 없다고 넘어갑시다. 두 번째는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 어떤 것이 있길래 내 삶에 남다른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었을까라고 보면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시간 없다고 시간 안 드리고 물질 없다고 물질 안 드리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린 그 가루 한 움큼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가루 한 움큼, 가루 한 움큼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라 일 곱하기 아닙니까? 일 곱하기. 오병이어 사건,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사건, 사르밧 과부의 기적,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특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 거예요. 제 삶에도 하나님의 특별한 일하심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와 있는 거고, 지금 저도 하나님의 특별한 일하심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한 일하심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가슴에 이 전도의 불이 막 전도해야지, 전도해야지. 사실 수요일 날 이렇게 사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우리가 교회 이전하기 전에는 그 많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막 지나가지만 그냥 지나가는 사람으로 봤어요. 근데 여기 이사 와서는 모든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전도해야 돼. 전도해야지, 전도해야지. 집에 있다가도 거실에 지나가는 사람 보면 막 전도지 두고 막 나가야 되, 되, 되냐 말아야 되나 갈등할 정도로 지금 심각한, 심각한 문제가 지금 일어났어요. 밤에 길을 걷다가도 그 깜깜한 밤에 걷다가도 이분들한테 뭐 없나? 어, 그래서 사모하고 우리 둘이 어디든 걸어 다닐 때 가방 하나 색 하나 들고 다니자. 백팩. 그래서 백팩 안에 전도지 들고 다니다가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 나눠주자, 나눠주자. 그게 제 마음에 가슴에 불이 있어요. 어떻게든 수요일날 모였을 때 나가야지. 토요일날 모였을 때 나가야지. 오늘 눈은 눈 오니까 너무 마음이 힘들어요. 여러분이 오시는 게 힘들까라는 생각보다 아우, 전도해야 되는데, 이거 전도해야 되는데, 전도해야 되는데. 대장동에 삼만 명이 사신다고 하는데요. 한 사람이 전도지 한 개를 받으려면 삼만 개를 우리 교회가 나눠줘야 한 사람이 한 개를 받아요. 그렇죠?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봉천동에서 우리가 전도할 때 토요일 날 한 이백 개, 삼백 개 들고 나갈 때 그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삼만 명과 고기동을 놓고 대장동 고기동 이 경계선에서 부흥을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전도지 한 개 받으려도 삼, 삼만 개가 나가야 되는데 한 개 전도지 받아서 이렇게 오시는 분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적어도 열 개 전도지를 받으려면 삼십만 개를 나눠줘야 돼요. 아멘. 우리 고기동 우리 분들에게 이번에 계속 집집마다 붙이고 있는데요. 이것도 보통이 아니에요. 나는 이게 우리 교회 가루 한 움큼이 되길 기도해요. 하나님, 가루 한 움큼입니다. 가루 한 움큼입니다. 가루 한 움큼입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가루 한 움큼, 가루 한 움큼. 부목사님하고 삼 주 전에 로또 복권 샀다고 여러분에게 간증했습니다. 그대로 여기다가 올려놨다가 어제 잠깐 밤에 잠이 들었는데 너무 좋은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눈을 딱 뜨자마자 죄송합니다. 복권 사야지. 하나님 주신, 하나님 주신 꿈인 것 같아. 진짜예요. 그래서 복권 사야지 하는데 주일날 무슨 복권을 사요. 교회 왔, 왔거든요. 왔는데 삼 주 전에 산 복권이 딱 여기 올려져 있는 거예요. 아멘. <laughs> 그래서 와, 하나님 사러 가지도 않았는데 삼 주 전에 산 복권이 여기 있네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 이 꿈이 이 복인가? 그래서 제가 네이버 해가지고 올려놓고 하나하나 맞춰봤어요. 하나하나 맞춰보니까 몇 개 맞은 줄 아세요? 사상 최대 세 개 맞았어요. 세 개. 이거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할렐루야. 하나님이 또 하나 사라는 건가? 오천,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돼가지고는 하나님 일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런 꿈도 꾸지 마요. 꿈도 꾸지 마요. 어제 제가 집에 아홉 시 반에 도착했는데 그냥 소파에 앉아서 쉴 겸 티비를 틀었더니 극한 직업 나오더만요. 극한 직업. 찐빵 만드시는 분은 찐빵 만드는. 우리가 그냥 찐빵 천 원에 뭐 두 개인가 찐빵 하나 먹는 것도 얼마나 많은 손이 가는지. 그렇게 해서 찐빵 하나 나오는 거예요. 찐빵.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남다른 복을 받고 우리가 섬기고 일할 때에 하나님은 그렇게 로또같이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가루 한 움큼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가루 한 움큼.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왔다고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가루 한 움큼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가루 한 움큼에. 기도의 가루 한 움큼, 순종의 가루 한 움큼, 시간의 가루, 가루 한 움큼, 예배 가루 한 움큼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설교를 듣고 여러분 삶에 내가 드릴 가루 한 움큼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가루 한 움큼. 제가 이게 앉아있는데 찬양이 있잖아요. 찬양하는데 이게 결론입니다. 사모가 뒤에서 막 서가지고 본인이 안내를 서는 건지 서면서 막 이렇게 막 제가 앉아있다가 한 오천 명 온 줄 알겠다고. 어제도 아홉 시쯤에 이제 제가 집에 안 가고 여기 남은 것 좀 먹고 가자 해서 라면 하나 먹고 갔어요. 라면 세 개 줄었다고 여러분 시험 들지 마세요. 라면 세 개가 줄었어요. 라면 먹고. 내 사모가 잠깐이라도 기도하고 싶다고 또 기도하고. 그게 가루 한 움큼이에요. 가루 한 움큼. 믿음은 말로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가루 한 움큼으로 믿음이 검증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루 한 움큼입니다. 시간이 없습니까? 그게 가루 한 움큼입니다. 건강이 지금 너무 몸이 아픕니까? 그게 가루 한 움큼입니다. 물질이 없습니까? 그게 가루 한 움큼입니다. 이 사르밧 과부 진짜 없는 가정인데 그 없는 게 가루 한 움큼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내 상황이 먼저 더 보이고 내 현실이 자꾸 눈에 들어올 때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가루 한 움큼, 그 가루 한 움큼의 기도, 가루 한 움큼의 순종, 가루 한 움큼의 그 눈물, 가루 한 움큼의 사랑, 가루 한 움큼의 섬김, 이 가루 한 움큼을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하고 순종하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서라 하시고 그곳에 우리가 설 수 있는, 갈 수 있는 그 가루 한 움큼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